네, 안녕하세요. 평생자산관리연구소의 유평창 소장입니다. 5월 한 달 동안의 경제 이슈와 자산관리에 대해서 짚어보겠습니다. 자, 이번 한 달 동안은요, 지나간 한 달 동안에 유추해 볼 때 가장 불확실성이 작은 그런 한 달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동안 여러 가지 노출됐었죠. 유럽 쪽이라든가 일본이라든가 미국의 금리 인상이라든가 또는 중국의 어려움 또는 브라질 같은 신흥경제의 국의 어떤 어려움 이런 것들이 거의 얘기가 안 나왔습니다. 따라 지금 한두 달 정도는 정치 이야기 이런 쪽에 관한 이슈가 됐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두 가지만 짚어보겠습니다. 물가 상승률이 그동안 최근 1년, 2년 동안에 0%대에서 움직이다가 지난 3개월 연속으로 1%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3개월 전에는 1.3, 두 달, 한 달 전에는 1.0으로 이렇게 물가가 어떤 기대한 만큼 이렇게 좀 플러스로, 즉 디플레이션 우려가 좀 잠식되는 그런 모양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리고 심리 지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런 심리 지수들이 대부분 의미심장하게 올라가는 트렌드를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대표적인 거 세 가지만 보겠습니다. 소비자 심리지수가 101, 1포인트가 올랐고요. 제조업 BSI 지수라고 하죠. 이 부분은 3포인트가 올랐습니다. 많이 올랐죠. 그리고 총합한 거죠. 경제 심리지수라는 거죠. ESI. 이 부분은 3포인트, 포인트라고 합니다. 퍼센트 개념이 아니고 이게 올라서 세 가지 전부 다 올라서 가계와 기업과 경제 전반, 그래서 상당히 좀 긍정적인 그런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저는 한 달 동안의 경제지표 30가지를 녹여가지고 점수화시키는 그 지수를 발표하고 있습니다. 램프 지수라고 하는데요. 이 지수가 400점 만점입니다. 0점부터 400점까지 있는데 보통 150점에서 250점 사이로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런데 전전달에는 202점이었었습니다. 근데 지난달, 최근 달이죠. 지난달은 233점, 무려 31포인트나 상승을 했습니다. 따라서 이번 달은, 새로운 5월 달은 좀 우리가 좀 더 공격적인 그런 포트폴리오를 가져가야 될 때가 아닐까 싶습니다. 즉 예전에 과거에는 채권형 중심이라든가 안전자산 중심으로 했다고 치면은 이제 이번 달부터는 좀 5대5나 6대4, 많게 7대3 정도로 해가지고 위험자산, 즉 주식형 펀드라든가 이런 쪽으로 좀 위치를 바꿔보는 작업을 하는 것이 어떨까 싶습니다.
구체로 보게 되면 소비자 물가지수 상승률이 1%고요. 소비자 심리지수라든가 BSI 이런 것들이 올랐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무역수지 흑자는요, 51개월째 흑자 행진을 하고 있는데 그 배경에는 불황형 흑자라는 거죠. 즉 16개월 연속으로 수출이 감소했습니다. 수출이 감소한 것보다 수입이 더 많이 감소했기 때문에 흑자는 낮지만 수지가 사실 이렇게 장기간 간다고 치면 언젠가는 수출이 거의 바닥을 치면서 흑자는 오래 지속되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걱정스럽긴 한데 여전히 무역수지 흑자라는 것 때문에 우리나라 외환 보유고가 더 튼튼해지고 이런 측면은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외국 어떤 달러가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수출 기업들의 경쟁력을 더 강화시키는 그런 스탠스를 가지고 있는데, 따라서 달러를 좀 퍼내야 될 작업도 할 필요가 있거든요. 너무 과도하게 외환 보유를 갖고 있게 되면 원화 가치가 상승해서, 즉 환율이 하락해가지고 수출 기업들의 원화 환산 금액이 수익이 적어질 수밖에 없죠. 따라서 얼마 전에 출시했습니다만 해외 주식의 60% 이상 투자하게 되면은 이제 환차익도 비과세, 평가차익도 비과세, 다 비과세 해주는 상품이 1인당 3천만 원까지 오픈되지 않았습니까? 그런 배경 중에는 이렇게 흑자로 인해서 우리나라에 많이 쌓이는 달러 보유고를 좀 이렇게 외부로 좀 유출하려는 그런 의도도 숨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가 지수는 제가 6가지를 늘 관찰하고 있는데 국내 2개, 미국 2개, 중국 2개인데요. 플러스 마이너스 2% 정도밖에 안 되죠. 이 정도면은 매우 어떤 안정되어 있는 겁니다. 아주 어쩌면 변동폭이 매우 작다. 즉 불확실성이 거의 없다라고 보셔도 되거든요. 물론 캔들 차트 기준으로 월봉 차트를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전 세계의 핵심 주요 증시 지표들이 변동성이 매우 감소했다. 따라서 이 상태에서 호재가 조금이라도 있으면은 이제 상당히 높은 상승을 그릴 것 같고요. 또 악재가 갑자기 생겨났다 하면 또 하락폭이 커질 것 같은데 악재는 그동안 많이 나타났었거든요. 더 나타날 악재는 전쟁이라든가, 외에 무슨 주요국들의 부도, 모라토리움이라든가 이런 거 아니면은 특별히 악재는 지금 관찰되기 어렵다고 보고요. 호재라는 것은 이제 미국 중심으로 해서 세계 경제가 더 활성화된다고 치면 특히 중국 경제가 좋아지면 우리나라는 상당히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상당 기간 동안에 이렇게 코스피가 안정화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조선업종을 중심으로 해서 좀 우리나라 산업 구조가 좀 재편되고 있는 것은 무시할 수는 없죠. 하지만 그 부분은 이미 다 노출된 악재고요. 또 우리나라는 양적 완화를 거의 안 했거든요. 따라서 양적 완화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만 한국적인 양적 완화를 통해서 어느 정도는 슬기롭게 커버할 수 있지 않을까. 물론 산업은행이라든가 수출입은행 같은 곳의 문제이긴 하지만 좀 무난하게 넘어갈 걸로 이렇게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금리는요, 여전히 하향세입니다. 금리는 미국이 금리 올린다고 해서 우리나라도 따라 올릴 거라는 이야기를 사실 뭐 1년 전, 2년 전 많이 했었는데 막상 뚜껑 열어보니까 미국 달러 금리와 우리나라 어떤 콜 금리는 사실 별 상관이 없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즉 우리나라 콜 금리가 1.5로 지금 계속 유지되고 있는데 특히 대출 취급할 때 기준이 되는 코픽스 금리 있지 않습니까? 시중은행 9개 은행들의 조달금리를 가중평균한 건데 특히 신규 취급액 기준으로는 1.55% 역대로 가장 낮은 수준입니다. 우리가 아파트 담보대출을 받으러 간다고 칠게요. 은행권에. 그러면 보통 세 가지의 기준금리를 가지고서 금리를 결정을 합니다. 과거에 오랫동안 이끌었던 CD 연동금리라는 게 있고 코픽스에서도 잔액 기준이 있고 신규 취급액 기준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가장 유리한 것은 신규 취급액이죠. 코픽스 지수에. 여기다가 가산금리를 좀 추가합니다. 가령 주거래은행이 아니고 뭐 기여도가 높지 않다면 여기에 뭐 1%포인트라든가 올려서 보통 2.5% 정도의 대출 금리를 가져가거든요. 이 부분은 뭐 사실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예금금리보다 더 싼, 더 저렴한 그런 아주 저원가성의 대출 조달 금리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금리가 안정화됐기 때문에 우리나라 어떤 부동산 시장이 그래도 뭐 이렇게 무너지지 않고 버텨지는 걸로 예상이 그렇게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환율은요, 지금 엎치락 뒤치락 하고 있습니다. 지금 쭉 올라가다가 지난달은 원달러가 평균, 4월 평균이 좀 내렸거든요. 이렇게 35원 정도 내렸는데 이 정도 선이면은 뭐 우리나라 체력으로 볼 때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물론 1147원이 1200원, 1300원 올라가게 되면은 우리 원화 가치가 너무 떨어진 거고요. 반면에 뭐 1000원 이하로 내려간다고 치면 원화 가치가 고평가된다고 볼 수가 있는데 이 정도 선에서 움직이는 것은 예측 가능한 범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통화량은요, 총통화재 M2 증가율은 여전히 풍부한 상태입니다. 8%대가 넘으니까요. 그리고 주식 관련된 자금들은 강보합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주식형 펀드 잔액은 약보합으로 계속 조금씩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거 보면 아쉽지만 뭐 이 정도는 충분히 우리가 알고 하는 거기 때문에 간접 투자에 대한 그런 기조는 뭐 완전히 문화가 바뀌었다 볼 수는 없습니다. 여전히 간접 투자에 대한 기조는 튼튼하다. 특히 변액보험을 중심으로 해서 꾸준히 장기 적립식으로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은 우리나라 주식 기반에 큰 힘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이어서 원자재 쪽인데요. 두바이유는 뭐 사실 몇 년 전만 하더라도 100달러 이렇게 뭐 배럴당 이렇게 움직였었는데 뭐 사우디를 중심으로 산유국과 기타 여러 나라들의 어떤 감산 합의라든가 이런 게 어렵고 또 이란 같은 나라가 어떤 선진국의 무역 제재에서 풀렸기 때문에 석유를 많이 팔아가지고 이제 국가의 어떤 부를 축적을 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수요보다 공급이 여전히 많다라는 거고요. 또 수요가 적은 이유가 중국을 중심으로 신흥국들이 어떤 그런 성장성이 많이 약화됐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철강서부터 해서 뭐 구리라든가 이런 원자재, 그리고 특히 석유, 원유에 대한 수요가 많이 감소했기 때문에 우리 그 어떤 원유 시세가 많이 하향 안정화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따라서 우리나라의 최근에 물가 상승률이 1%로 움직인다는 것은 서민들은요, 인정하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서민 물가는 여전히 높거든요. 가령 뭐 전철 요금이라든가 뭐 기타 뭐 전월세라든가 이런 거 다 높거든요. 그런데 실제로 다 총합을 해보면 물가가 이렇게 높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석유류 제품들이 많이 그 물가 하락되고 있거든요. 특히 TV 같은 경우는 뭐 10% 이하로 10% 정도가 막 빠지고 그렇습니다. 전년 동월 대비해서. 그래서 여전히 많은 산업 제품들이 이 저 어떤 그 유가로 인해 가지고 가격이 오르지 않거나 또 내리고 있다라는 측면이 합치다 보니까 우리 가정경제에서 중요시하는 장바구니 물가까지 싸게 보이는, 낮게 보이는 착시 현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금 시세는요, 이런 얘기 합니다. 70년대죠. 약 한 40년, 50년 주기를 본다고 치면은 한 8, 9번 정도에 오르고 내리고 반복했다고 합니다. 보통 주기가 보통 뭐 40개에서 50개월 정도, 한 4년 정도를 중심으로 해서 오르고 내리고를 반복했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최근에 뭐 한 40여 개월 정도, 한 4년 가까운 시간 동안에 계속 내려갔다는 겁니다. 그러다가 이제 2015년, 16년 들어오면서 좀 상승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1200원, 1200달러라는 거, 온스당 이 부분이 뭐 상승기냐 아니면은 단기 고점이냐, 뭐 이건 여러 가지 의견이 많은데, 이 금이라든가 석유 이런 부분들과 달러는 상반된 개념이거든요. 서로가 이제 평가를 할 때 강한 달러가 되면, 즉 금리가 높아지고 하면은 이제 원자재가 약세가 되고, 반대일 경우는 또 원자재가 강세가 됩니다. 따라서 미국 쪽의 금리 상승 기대가 높지 않거든요. 지금 원래는 많이 올라갔어야 되는데 많이 올라가지 않고 있죠. 지금 뭐 0.5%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미국의 FRB 기준금리가 0. 사실 뭐 25나 이쪽 이하에서 움직이다가 원래는 한 뭐 0.75라든가 1%대까지 올라갔어야 되는데 오르지 않고 지금 머물러 있다는 부분들이 상대적으로 달러 표시 원자재들의 가격을 상승을 이끄는 것이 아닌가. 특히 지금 어떻게 보면은 그 어떤 안전자산적인 측면에 대해서 수요가 일부 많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중국도 그렇고, 그래서 수요도 많고 해서 국제금세가 올라가는 건데 이 부분이 계속 올라갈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포트폴리오를 짤 때 금융과 비금융, 비금융 중에서 실물자산 쪽에서 금투자는 여전히 좀 유효하다 볼 수가 있겠죠. 사실은 정말 직전 고점일 때가 온스당 1900달러까지 갔지 않습니까? 그 부분이 이렇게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온 부분이기 때문에 이 정도 선에서는 당분간 유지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끝으로 부동산 쪽입니다. 주택 매매 가격이나 전세 가격은 상승률이 0% 또는 0.1%로 지지난달과 같습니다. 즉 마이너스는 되지 않고요. 지난달과 지지난달이 같다 이거죠. 이 얘기는 원래 우리나라의 그 부동산 특히 아파트 시세가 많이 올랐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과거에 2005년, 6년 요때 전고점이었다면 많이 빠졌다가 다시 또 올라가는 입장. 특히 어떤 아파트 단지, 수도권의 유명한 단지는요, 2005년, 6년도 전고점 뚫어버렸습니다. 그만큼 과열됐다라고 보시는데 그 과열됐다고 하는 부분이 지금 유지되고 있다라는 것은 의미가 있습니다. 즉 미국이라든가 이런 데가 금리 올려서 우리나라 금리가 올라가면서 나중에 어떤 그런 부동산 투자 수익률이 반감되는 이런 거와 또는 공급이 상당히 좀 많아졌지 않습니까? 10년 전에 비해서 멸실하는 가구보다 신축하는 가구가 많기 때문에 그런 걸 다 감안했을 때 여전히 이 어떤 주택의 가치가 일부 어떤 그런 지역을 빼고 인구가 감소하는 지역을 빼고서는 여전히 이 상승 기조에 있다라는 것은 의미가 있습니다. 물론 많은 전문가들이 앞으로 내려갈 거다 이렇게 하는데 사실 주택이라는 것은 지역 간 대체성도 없고요. 살고 있으면은 떠나기 어렵거든요. 따라서 그 본질 가치는 유지가 되고 있는 거거든요. 만약에 많은 그 시도 간에 인구가 이동을 한다고 치면은 실제로 많이 폭락이 현실화되거나 폭등이 현실화될 건데 그렇진 않고 호가 중심이죠. 시가총액 방식이고 그래서 일부 아파트의 거래 금액 가지고 미루어서 나머지 미거래된 주택 시세까지도 움직이는 구조이기 때문에 사실 어떻게 보면 의미 없는 상승, 의미 없는 하락일 수 있거든요. 1세대 1주택일 경우에. 일례로 제주도 같은 경우는 실제로 인구가 많이 유입됐죠. 중국 사람들서부터 해서 하다 보니까 아파트 가격을 떠나서 일부 지역들은 거의 부동산 시세가 한 2년 동안에 2배 가까이 올랐다고 합니다. 사실 인구는 갑자기 많이 늘었고 한 68만 명 이렇게 이해를 하고 있더라고요, 원주민들이. 근데 그 숫자는 제가 정말 10년 전쯤 이렇게 봤을 때는 50만 인구 정도밖에 되지 않았거든요, 제주도가. 하지만 비율도 엄청나게 증가했죠. 하지만 공급은 사실 바로 공급되는 게 아니었습니까, 주택은. 보통 아파트는 3년이 걸리고 이러다 보기 때문에 공급은 못 따라가는데 인구가 먼저 증가했기 때문에 폭등을 하는 그런 경우는 실제로 부동산 가격이 상승하는 지역, 반대로 또 하락할 수도 있겠죠. 인구가 빠지게 되면. 하지만 우리 육지에 있는 그런 서울 중심으로 해서 뭐 부산까지를 보면 실제로는 이렇게 많은 인구가 유동이 있지 않습니다. 일부 급매물 또는 뭐 일부 로얄층, 로얄동 등등이 너무나 싸거나 비싸게 거래되는 것으로 해서 어떤 착시현상일 수도 있거든요. 따라서 지금 현재 대한민국의 아파트는 일부 어떤 인구가 빠지는 곳을 제외하고는 이 가격을 상당수 유지하거나 소폭 물가 정도 따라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 말씀 왜 드리냐 하면 주택을 가지고 재테크하는 시대는 지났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너무나 또 주택의 어떤 수익이 없다고 해서 팔고 전세, 월세로 전전하는 것도 옳지 않다. 즉 주택을 하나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나중에 1세대 주택이고 연세가 많아지게 되면 우리 고객분이나 우리 FC분들이 그럴 경우 주택연금으로 해가지고 국민연금 또는 뭐 공무원연금, 그리고 거기다가 퇴직연금, 주택연금 해서 3층 보장을 하는 그런 재원으로 쓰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평생 거주할 곳이기 때문에 A급 입지를 찾아가지고 좀 가격이 좀 나가더라도 그런 쪽에 선점하셔가지고 삶의 질도 높이고 그리고 미래에 주택연금 재원으로 쓰는 것이 좋겠다라는 의미에서 좀 말씀을 더 드렸습니다. 네, 이번 달에도 성공적인 재무상담, 재무관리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